여러 가지 연구가
조사, 인식,
조사했죠. 뭘 조사했어? 인식과 인지를 조사했죠. 뭐에? 음성
음성, 음,
가사에. 어디서에?
노래,
노래에서의. 이 사람과 그녀의 동료들이 연구하기를 효과를 연구했죠. 가사의 효과죠. 어디서의? 특정한 참여자의 기억에.
어, 기억,
뭐에 대한 기억? 노래에 대한 기억에. 그러니까 노래를 기억할 때 가사였으면 잘 기억했다. 결과는 보여주는데 뭘 보여주냐면 멜로디 인지가, 네, 찬스는 우연이라는 뜻이 있죠. 우연에 가까웠단 말은 거의 우연이었다는 얘기죠. 뭐 하지 않는다면 멜로디의 원래 단어들, 즉 가사들 얘기하는 거지.
멜로디가,
예를 들면 글들인데 어떤 글들? 제공되어지는, 뭐, 뭐, 뭐와 함께 제공되는?
음악,
음악과 함께 제공되어지는, 뭐 동안에? 인코딩 동안에, 인코딩 영어로 할게 그냥. 인코딩 동안에 음악과 함께 제공되어지는 그 단어가, 음악이 제공되는 그 단어가 존재하지 있지 않다면 음, 멜로디의 인지가 거의 우연에 가까웠다는 얘기. 거의 못했다는 얘기죠, 한마디로 인지를. 네. 분사구죠? 그리고 나타내죠. 뭘 나타내?
음악과
음악과 스피치, 언어가 합쳐진다는 걸 나타내지. 뭐로? 하나의
그, 내재,
어, coherent? Coherent 뭐라고?
음색,
응집성 있는 사물로서 합쳐진다는 얘기지. 뭐 했을 때?
인코딩,
인코딩, encode 되어졌을 때. 같은 흐름에서. 맞아요? 네, 이게 핵심 단어네. 그 다음에, 더 최근에 이 사람과 그의 동료들이 조사한 거 효과를, 뭐 효과를? 이게 뭐였죠?
그, 음색,
음색 효과를, 뭐에 대한? 기억과 음악의 선호에 대한 효과를 네, 조사한 거죠.
기억과
결과는 보여주는데 that 이하를 보여주죠. 멜로디, 근데 뭘 가진? 목소리를 가진 멜로디가 더 잘 인지되어진 거지. 뭐보다? 다른 어떤 악기의 멜로디보다.
멜로디,
그리고 이 저자는 제, 나타내죠. 뭘 나타내냐면, that 이하를 나타내는데, 생물학적인 중요성, 인간의 목소리의 생물학적인 중요성이 제공하는데 뭘 제공하는 거야? 더 커다란 깊이를 제공하는 거죠. 뭐의 깊이야?
그, 가공, 향상된.
가공 처리와 향상된 기억에 더 깊은 깊이를 제공하는 거죠. 그러니까 목소리가 있었더니 처리도 더 잘했고 기억도 향상되더라 얘기하는 거 같죠.